또 있어.
한 번 더.
음.
엄마 몇 초 있었어?
한 번 더 해봐.
나 몇 초 있었어?
음, 몇 초인지 자세히는 몰라. 얘가 갑자기 빠져가지고 못 눌렀어. 다시 해줘.
다시 해.
다시 수영해봐, 수영. 수영하는 거 찍고 있었어.
아니 엄마, 엄마 나 몇 초인지 한번 세봐.
알았어.
엄마 나 그래도 엄청 오래 있었지.
어.
가온이 얼굴에 물 다 묻었는데. 몇 초인지 세보래잖아, 엄마.
알았어. 세고 있어. 자, 준비. 시작.
예. 멈춰 계속 있어?
어.
야, 좀만 더 가만히 있어, 가온아. 바라바라 한번 보자. 알았어.
엄마 몇 초 있었어?
30초.
어, 30초. 엄마 나 누나보다 더 오래 있었던 거야? 신기록 세웠다. 누나 나 신기록 세웠어. 40초 도전.
너는, 너는 숨 쉴 수 있잖아.
그래.
한번 40초 도전해볼까?
그래.
그래.
하지 마. 하지 말라고.
알겠어. 나 총 준비 좀 해야겠다.
엄마 간다.
음.
엄마 아이스크림.
하나, 둘, 셋.
뭐야 이거 돌렸어 제가? 이 뭐야 최가 돌려놨네. 어 거미 움직인다.
음, 그렇네.
내가 물 써서 그래.
음, 몇 초?
1분.
30초.
60초.
아.
아까보다 더 오래 있었네.
어.
다시 해봐.
엄마 시작하면 할게. 어, 잠깐만.
시작.
짝!
엄마 이거 보는 거야?
응.
엄마 가만히 귀까지 들어간 거야.
그니까. 잘 노네.
혼자서도 잘 놀아요.
가온아, 30초야, 이제.
오케이.
말 느낀 너. 야, 1분 거의 다 돼간다.
어?
1분 거의 다 돼가.
오케이.
어, 가온이 귀도 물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잘 안 들려. 가온아, 1분 경과.
사랑이도 들어가 봐.
1분이야 벌써?
어, 아, 안 돼.
왜? 들어가 봐. 가온아, 1분 넘었어.
얘 여기 숨 쉴 수 있어. 언니 몇 분이야?
가온이 이제 2분.
몇 초?
2분!
2분!
7초?
2분!
7초?
그냥 딱 2분.
2분이면 뭐냐면은 60초 두 번.
120초.
가온이 120초 달성! 어, 최고 기록인데?
그러게.
엄마, 나도 이거 쓰고 있으면 안 돼?
그래, 누나 잠깐 줘. 그럼 가온이 120초 했으니까.
아니 또 또 있을 거야 더.
나도 가온이.
120초 해, 해보고.
엄마 난 120초 신기록 예.
예.
나도 해보자!
왜? 그럼 누나 더 이상 이거 올리면 안 돼?
뭐래?
이거
근데 이게 다 올린 거 아니냐?
그렇게.
기쁨의 댄스.
엄마도 잘했지.
음.
엄마, 나도 엄마가 시작하면. 아.
엄마 근데 뭐- 뭘로 했어?
자, 시작.
기다려! 안, 봐. 안 들어가죠.
엄마 나 120초야 혹시?
응.
엄마 나 지금 완전 좋아. 오오오.
엄마, 됐어.
시작.
누나 그거 한- 한번 하고 수영해봐.
뭐?
수영. 더 깊이 들어가면 할 수 있어. 되네? 잠깐 저거 수영이 아니잖아. 나 몇 초? 나 몇 초야?
누나, 지금 20초.
응. 누나 20초야.
이렇게 경고?
20초. 뭐 누나 130초 가는 거 아니야?
누나가 몇 초 할 것 같나요?
130초.
130초?
몇 초? 엄마 여기 엄마 앞치마 입었어? 엄마 지금 몇 초예요?
지금요? 이제 1분이요.
이분은 그거밖에 안 됐다는 뜻인데? 60초? 엄마 그럼 3분은 80초야?
아니, 60을 세 번 해야지, 3분은.
엄마 누나 지금 몇 분인가요?
누나요? 누나 이제,
나보다 혹시 더 많이 갔어?
이제 돼, 다 돼가고 있어.
엄마 나 그냥 나 생각이 바뀌었어 누나 100 1989 갈 것 같아.
누나 이제 나와도 돼.
사랑이 2분.
엄, 누나 이 정도면 말리 간 거야.
한대, 누나 신기록 세운대.
내가 누나보다 더 신기록 할 수 있는데.
가온이는 이제 이거 쓰고 잠수해봐, 그러면.
아 싫어.
뭐야, 물이 왜 다 들어가 있어, 거기 안에.
아 몰라. 계속 들어가.
엄마 몇 초?
나 2분 30초.
오!
어!
예! 신기록!
그럼 나보다 더 죽은 거야?
누나가 더 많지, 30초 많지. 가온이 30분 더 버텨봐, 이제.
120.
그러면.
나 150초 버텼다.
30초.
뭐 짜증나지 나.
응. 호크모스. 나는 호크모스다.
아니 엄마. 우리 이거 이렇게 하는데 자꾸 물 이렇게 들어와 여기로. 그래가지고 나 어디까지 왔는지 알아? 여기까지 왔어.
입으로 숨을 쉬어야지야.
왜지? 이렇게?
엄마 간다.
어나. 아, 나 이거 줘.